자, 도저히 다시 한번 합니다. <clears throat> 얘네들이 그 땅이 군 소유지가 아니라 군 작전구역 해가지고 그냥 일반 차도 돌아다니는데 어째 자기네 땅이야 그게. 그리고 내가 뭐 통행에 뭐 방해가 된다든지 뭐 진짜 차를 아무렇게나 엉망진창으로 대놨든지 그러면 미안해서 이런 동영상도 안 띄우죠. 그래서 지금 요거 전화도 하고 난리더라고. 난 무슨 전화인가 했더니 요런 전화더라고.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요렇게 해놨어요. 이전에 지금 얘네들이 군인들이 할 짓이 없어가지고 일반 시민 주차하는 것까지 지금 방해를 하고, 저가 국민, 국민 세금으로 저가 일을 하고 있지. 예? 저가 하는 일이 국토방위고, 어? 그런 일을 할 일이지. 예? 주차하는 것까지 간섭을 해가지고 토요일 오후 저거 토요일 날 저 퇴근하고 저거 일도 안 할 낀데 토요일하고 일요일하고는, 예? 지금 이렇게 하면서 방해를 하고 있어요. 이전에 그 몇 번, 한 두세 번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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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군인이 나와가지고 뭐, 내한테 뭐, 날 치는 거, 그, 저, 저, 날 친 거 내가 저, 저, 동살 이전에 띄워놨어요. 참고하시고. 요번에 군에서 별이 별이 다 생기는데 이 새끼들 지들 할 짓은 안 하고, 어? 요번에 임정, 임병장, 임병장 그, 저, 사건이라든지, 예? 그리고 이전에 무슨 헌병대, 헌병에서 음, 일어났던 뭐 총기 난사 사건이라든지, 군에서 나도 그 근처에서 저, 저, 저 초소 근무를 했지만은, 물론 육 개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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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단기병으로 어머, 아버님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, 어, 어머니 왜, 어, 어, 혼자 계시기 때문에 육 개월 단기병으로 나왔지만은, 근데 근처에서 또 내가 초소 근무를 했어요. 근데 진해 사람 대부분 다 그 근처에 다 한다, 일을, 그 군 근무를 한단 말이에요. 그 지금 말 군 작전, 작, 작전을 뭔 작전을 해? 저들이 뭐 그래서 뭐, 뭐 행군을 하나 뭘 하나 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에? 단지 쟤네들 지금 뭐 위에서 어떤 놈들한, 어떤 놈들한테 지시를 받고 이짓하는 것 같은데, 지그들이 나에 대해서 알, 알지도 못할 겐데, 예? 이 새끼들도 한다는 짓거리가 수도꼭지 타고 잡았어, 군인이. 근데 군이 지금 엉망이잖아. 예? 군인들 하는 짓거리 엉망이라. 군 감사를 하든지 뭐 좀 해봐야 돼. 이 새끼 얘들 하는 짓거리요. 진해 쪽 한 그 감사 좀 해보소. 그리고 박근혜 정부, 어? 나한테 요즘 못하게 저, 저, 저 관련자들은 관련자들은 저 저 저 저 어, 저, 조치 좀 취해요. 에? 에, 다시 합니다. 지금 권력, 권력 잡고 있는 박근혜 정부 관계자들은 나한테 오지 못하게 지금 조치 취해, 취해요. 에? 에? 군인이 그든 말이지, 군인이 할 짓 없어가지고 어? 먹고 살겠다고 어? 또 재기 한번 해보겠다고 이래서 놈 어? 어? 저한테 피해 아무도 안 주고 아무도 피해 안 주는 곳에 주차를 해놨는데 이것까지 방해를 하고 이 새끼들 며칠 전에 저거 반성할 생각도 안 하고 지금 군에서 그, 그 군에 보낸 임병장 부모님이나 또는 그 희생자들, 그 병장, 희생 그 군인들 부모님들, 어? 나라에, 에? 에? 나라를 지키는 의무를 다하겠다고 자식들을 보내놨더니, 에? 그 모진 다 모진 일을 겪게 해가지고 해놓고는 이 새끼들 미안한 꼬락서니, 미안한 꼬락서니 하나 생각 안 하고 지금 한다는 짓거리가 이 짓 하고 있어요.